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에밀 쿠에의 말이에요. 오늘은 이 말처럼 우리의 국어 실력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내용을 배워봅시다. 바로 문장의 짜임입니다. 문장은 단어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하나의 덩어리인데요. 그 짜임새를 이해하면 문장의 구조를 훨씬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수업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노래 가사로 공부의 위치를 확인하고, 둘째, 홑문장과 겹문장의 개념을 익히며, 셋째, 이어진 문장과 아는 문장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노래 전체 중에서 바로 이 부분, 문단을 깨뜨려 문장이라는 부분에 대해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해 봅시다. 위의 문단에서 문장을 찾아보면 완결된 의미를 전달하는 최소한의 언어 단위로 주어와 서술어로 구성되어 있는 부분, 바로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에서 꽃이 피었다가 문장이 되겠지요. 이처럼 문장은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로 짜여지는데요. 이때 서술어란 주어의 동작이나 작용, 상태나 성질을 풀이하는 문장 성분이고요. 이러한 서술어의 주체가 되는 부분이 주어입니다. 문장은 이러한 주어와 서술어의 등장 횟수에 따라 나뉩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우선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한 번 나오면 홑문장이라고 합니다. 꽃이 피었다처럼 간결하고 기본적인 구조이지요. 반면 주어와 서술어가 두 번 이상 나오면 겹문장이라고 합니다. 꽃이라는 주어와 피었다라는 서술어, 그리고 섬이라는 주어와 버려지다라는 서술어가 두 번 이상 나왔기 때문에 겹문장이지요. 겹문장은 문장이 다소 복잡해져서 문장 간의 관계가 긴밀해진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겹문장을 세부적으로 나눠보면 우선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두 번 이상 나오는 겹문장이 이와 같이 두 갈래로 또 갈라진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별이 밝고 달도 밝다라는 문장은요. 두 개 이상의 홑문장, 그러니까 별이 밝다, 달도 밝다라는 것이 대등하거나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입니다. 이러한 경우를 이어진 문장이라고 부르고요. 나는 꽃이 피기를 바란다 에서처럼 꽃이 피다라는 문장이 나는 바란다 라는 문장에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다른 문장 성분이 되어 있는 경우를 아는 문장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어진 문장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게요. 이어진 문장은 앞 문장과 뒷 문장의 의미 관계에 따라 둘로 나뉩니다. 예컨대 별이 밝고 달도 밝다라는 문장은 두 문장이 단순하게 나열된 경우입니다. 이처럼 나열, 대조, 선택 등의 의미 관계로 이루어진 문장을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고 합니다. 반면 별이 밝아서 달도 밝다라는 문장은 앞 문장이 뒷문장의 원인이 됩니다. 이처럼 두 문장이 원인, 조건, 목적, 양보 등의 종속적인 의미 관계로 이루어진 문장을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라고 합니다. 겹문장에는 안은 문장이라는 것도 있었는데요. 한 문장이 다른 문장에 안긴 형태로 구성된 문장이었습니다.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나는 꽃이 피기를 바랐다 해서 꽃이 피기, 그것은 내가 심은 꽃이다 해서 내가 심은, 꽃은 소리도 없이 피어났다 해서 소리도 없이, 친구가 꽃이 폈다고 말했다 해서 꽃이 폈다, 꽃은 향기가 좋았다 해서 향기가 좋다는 각각 주어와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명사절, 뒤에 있는 체언을 꾸며주는 관형절, 뒤에 나오는 서술어를 꾸며주는 부사절, 타인의 말을 인용한 인용절, 다른 주어를 서술하는 서술절이 있습니다. 이러한 다섯 개의 절은 안은 문장이라는 겹문장의 구조를 분석할 수 있게 하고요. 각각의 절을 안은 문장이라고 부를 수 있게 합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요약해 봅시다. 문장은 주어와 서술어의 개수에 따라서 한 번 등장하면 홑문장, 두 번 이상 등장하면 겹문장으로 나누었습니다. 이때 겹문장은 두 문장이 결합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어진 문장과 안은 문장으로 나뉘었는데요. 이어진 문장은 두 문장의 의미 관계에 따라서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으로, 안은 문장은 안긴 절의 유형에 따라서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인용절, 서술절을 안은 문장으로 나뉘었습니다. 이때 홑 문장은 주로 간결하고 명료한 느낌을 주는 반면에 겹문장은 복잡하지만 문장의 관계가 긴밀해지는 느낌을 준다는 특성이 있었어요. 그럼 오늘의 과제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홑문장과 겹문장 중에 일상생활에서 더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한 개를 고르고 그 이유를 카페 댓글로 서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